네, 안녕하세요, 해적입니다. 아, 제가 오늘 대박 제품을 하나 입수를 해서 목숨을 걸고 나왔습니다. 여기 이거 지금 출시된 제품이 아니라 저 올리면은 이거 될지도 몰라요. 이거 보쉬에서 연락 오면은 저 지금 짐 싸들고 잠수 타러 가야 됩니다. 일단 그 전에 일단 올려놓고 에라이 모르겠다 사고부터 쳐보자. 그래서 지금 영상을 준비했는데, 지금 타 브랜드에서는 십이 인치 충전 슬라이딩 각도 절단기가 출시가 되고 있는데 왜 보쉬는 안 나오나? 그리고 팔 인치, 팔 점 오 인치 충전 슬라이딩 각도 절단기가 나왔을 때, 아, 이제 십 인치가 곧 출시되겠구나. 십 인치로 출시해서 만들겠지. 팔 인치가 뭐 싱글 바벨이었었으니까 뭐 듀얼 바벨로 해가지고 십 인치로 나오겠지. 그러고 있었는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십이 인치 그것도 글라이딩 방식으로 나와서 깜짝 놀라가지고 이 제품 받자마자 받고 나서 며칠을 고민 많이 했습니다. 이 제품 나 혼자만 알고 있을까? 그러기에는 뭐 임금님께는 뭐 당나귀도 아니고 어디가 숲속 가서 외칠 수도 없고, 그래서 일단 무작정 찍어서 올려봅니다. 이거는 일단 어, 글라이딩 방식은 이게 뭐 영상으로 좀 접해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실제 뭐 사용, 유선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는 걸로 좀 알고 있어요. 좀 간략하게 글라이딩 방식이 무엇이냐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개를 하자면 이게 어떤 장점이 있느냐. 일단 잠금 장치 제끼고, 이제 협소한 공간, 이제 뒷벽이라든가 일단 슬라이딩 방식 같은 경우에는 얘를 봉이 밀리기 때문에 당겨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글라이딩 방식은 뒷공간이 전혀 필요 없이 이렇게 딱 붙여도 사용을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총, 아, 슬라이딩 방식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좌우 유격이 없는 제품은 없더라고요. 저도 지금 뭐 몇 개 브랜드 거 웬만한 거는 다 사용, 또 이거 말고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좀 요게 오래 사용하다 보니까, 그리고 여러 사람 돌려 쓰다 보니까 이게 봉이 좀 흔들리는데, 얘는 이게 흔들리면 아마 그분은 힘센 삼손이십니다. 삼손. 제가 해도 암만 제끼려고 해도 이게 안 흔들려요. 이게, 이게, 이게. 그래서 일단 뭐 장점, 제가 요거에서 또, 또 극찬할 만한 게, 요 손가락 하나로 제가 슬라이딩 방식은 쓰면서 그 사용하다 보면은 막 모래 걸려서 삭삭 한다는 그런 느낌 진짜 싫어하거든요. 막 귀가 예민하지는 않는데 왠지 그 느낌이 싫어서. 근데 이거는 손가락 하나로 손가락 하나로 이렇게 부드럽게 아주 조용하게 조용하게, 다이슨도 아닌 것이 이렇게 조용하게 조용하게 힘 안 들이고 너무 부드럽더라고요. 글라이딩 방식 해보신 분들은 이 느낌을 좀 아실 거예요. 이건 엄청 부드럽잖아요, 이거. 그리고 제가 놀란 게 십이 인치에 비해서 이게 모터가, 이쪽 모터부가 진짜 조그마네요, 이게. 그래서 의구심이 들고 있습니다. 이거 어 날만 키우고 무늬만 뭐 십이 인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요거 사용 영상은 나중에 조만간 취합을 해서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출시 전에는 한번 공개를 할 것 같습니다. 그것도 목숨 걸고. 얘도 지금 보쉬에서 제일 큰, 아 일단 예, 십이 암페어, 십이 암 그냥, 예. 힘들어서 오늘 종일 일해가지고 뺄 힘이 없어요. 이거 안 빠지는 게 아니고 힘이 없어서 못 빼는 겁니다, 이거. 예. 그리고 요 다른 제품들은 보통 보면은 이 바벨각을 조절을 할 때 여기 뒤에서 레바를 풀고 하는데, 글라이딩 같은 경우에는 전면에 레바를 틀고 버튼, 지금 뭐 이쪽으로 돌리면은 몸 방향으로 돌리면 뭐 사십칠 도, 그리고 앞으로 돌리면 사십오 도가 돌려놓고 여기에서 그냥 앞에서 그리고 조절한 다음에는 잠그고, 이것도 뭐 유선에 있는 방식이고, 아 요게 유선 제품하고 비교를 했을 때 다른 점은 전체적으로 거의 다 똑같은데, 유선 제품은 이 홈파기 할 때 깊이 조절이 요 부분에 있었어요. 근데 그게 이쪽으로 위치를 이동을 했고 좀 다른 방식으로 만들어진 거. 그리고 어, 영상을 지금 멀리 아무래도 또 몇 가지가 있는데 영상을 좀 땡겨서 땡겨서 그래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한번 딱 훑어보려고 했는데 아까 사실상 그 영상을 찍었어요. 찍었는데 뭐가 문제 있는지 저장이 안 돼 갖고 지금 다시 아까 카메라 들고 막 손 덜덜덜덜 떨어가면서 욕까지 했는데, 아, 욕에서 벌 받았나 봅니다. 하여튼간 일단 어, 헛소리 집어치우고, 아, 여기 보면은 보쉬에서 뭐 잘하는 거 있죠? 속도 조절. 예, 여기 충전 제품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삼, 응? 음, 삼 단, 이 단, 일 단, 이 단, 삼 단, 에코모드. 어? 예, 일, 이, 삼, 일, 이, 삼이 아니고 일, 이, 삼, 이, 일이네요, 이거. 어, 이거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인데, 오, 엄지척. 그리고 요거 connectivity 모듈, 어, 여기 공간이 요렇게 요렇게 있고, 요거는 지금 아직 구현이 안 돼 갖고 저 페어링도 안 돼서 지금 뭐가 숨어져 있나 지금 아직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요거 모터 부분은 제가 아, 요거 보이시나요? 저희 과연 이 조그만 모터 갖다가 이 십이 인치를 돌릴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와, 미쳤어요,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이거는 이건 진짜 미친 짓이야, 이건. 아니, 저렇게 조그맣게 만들 거면서 왜 일팔이일육은 왜 이렇게 크게, 왜 그랬지? 여튼, 네, 여튼 크, 모터 작은데 파워 good good good. 그리고 요거 에코 모드는 그냥 배터리만 좀 조작되는 모드인지 아니면은 모 브랜드처럼 어, 소프트우드하고 하드우드 이제 저희들 커팅을 할 때 자동으로 알피엠이 높여주는, 출력이 높아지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런 기능이 아마 있을까? 라고는 생각을 하는데, 일단 소프트 스타트는 있을 것 같고, 아, 브레이크 기능은 할 말 없습니다. 자동 브레이크 기능. 그리고 요거, 요거는 뭔지 아시죠? 각도절단기 쓰시는 분들이면 뭐 없는 제품도 있고 있는 제품이 있는데, 일정한 길이로 반복 커팅을 할 때 쓰는 기능. 일팔이일육도 요거 좀 넣어주시죠. 아, 진짜. 그리고 요거 엄청 부드럽습니다. 요거 이것도 부드럽고, 그리고 요거 전면에서 조절하는 바벨각 조절하는 것. 왼쪽으로 넣어, 오른쪽으로 넣어. 그리고 요거는 바벨각 조절을 할 때 이거 채우는 잠금 레바. 요 글라이딩 유선 쓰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와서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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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보시는 분, 대충 저를 아시는 분들은 무슨 얘기 할지 뻔히 아실 테고, 요거는 몰딩 스토퍼가 달리는 자리인데 국내에는 출시가 안 됩니다. 뭔가가 이유가 있기는 있는데, 하여튼 뭐 언젠가는 뭐 출시는 하겠죠. 필요하신 분은 아마존에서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대충 한 십이 달러의 배송비 한 칠에서 팔 달러 정도, 한 이만 원 정도, 그 정도면은 보쉬 제품 요게 장착할 수 있는 거, 요거 요거 사용할 수 있고, 일단 이 제품은 이렇게 브라켓 장착 안 하게끔 이렇게 나와 있는데, 다른 거는 브라켓이 이 평평하면은 거기는 들어있어요. 근데 이거 아, 어디를 잡아야 될지 궁금했는데 이렇게 여기 들으라고 있었네요. 오늘 하고 며칠 엄한데 붙잡고 들고 낑낑댔는데 헛짓했습니다.
역시 사용 설명서도 잘 봐야 되고, 요런 거 그림, 요런 거, 요거 아, 요거 아시죠? 발배각 눕힐 때는 요거 빼야 된다는 거. 안 하면은 여기 아야 합니다. 여기, 여기 아야. 오씨, 오씨, 자꾸 이상한 제품이 저거 나오면 안 되는데. 여튼 여기 아, 무쇠로 만든 로봇, 무쇠로 만든 로봇 팔인지 머식인지 뭐, 뭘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아 진짜 이거 튼튼하고 강하고 부드럽고, 크, 부드러운 편안함. 응, 응, 땡땡 침대도 아니고. 일단 뭐 슬라이딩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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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소리 안 들리시죠? 다이슨도 아닌 것이 겁내 중요합니다 이거. 그리고 요거 밑에 보이는 요 꼬무 꼬무 얘는 글라이딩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집지는 어떻게 포장을 할 수 없네요. 네. 짐벌도 간만에 지금 꺼냈더니 얘가 지멋대로 지금 지 갈 길도 못 찾고, 어씨 일단 얘, 얘네 좀 치워놓고 저쪽 반대편으로. 으씨. 야, 돌아라 좀. 어, 벼룩박에 붙는 곳. 예. 벼룩박에 찰싹 잘 붙게 생겼죠, 이거, 이거, 이거. 크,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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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보쉬 제품에는 웬만한 제품 지금 다 있죠, 이거. 에스디에스 시스템. 네, 렌치 필요 없이 손으로 돌려서 날 교체하고 사용을 할 수 있는 거. 근데 얘가 제가 요거를 껴서 써보니까 최대 깊이는 이거랑 꼈을 때 요거 기본 볼트를 체결했을 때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얘가 면적이 먼저 넓다 보니까 먼저 닿아서. 근데 일단 날 교체 엄청 편합니다. 그래서 저는 각도 절단기를 사용을 할 때 뭐 몰딩 전용 날 갖고 다니면서 수시로 바꿔가면서 쓰고 있고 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뭐 관절, 요거 관절 잠그는 거 방식, 이게 접은 상태에서도 고정이 되고 당기고도 접히고, 아, 예. 부드러운 슬라이딩 요거, 요거. 아, 글라이딩. 하여튼 뭐 상세 영상 여기에서 아까 했던 말 다시 또 하려니까 기억도 안 나고 머리 집에도 빨리 가고 싶고 오늘 종일 일해서 땀도 많이 흘리고 힘들고, 그래서 전체 샷은 여기까지.